이재명의 고육지책, 준연동제 민주개혁대연합, 김성진 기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4.10 총선에 적용할 선거제의 비례대표 배분 방식에 대해 준연동제 안에서 승리의 길을 찾겠다고 말했다. 병립형으로 회귀하지 않고 현행 준연동제를 유지하겠다고 공식 선언한 것이다. 그러면서 통합형 비례정당인 민주개혁 선거대연합 구축을 하겠다고 밝혔다. 이 대표는 5일 오전 광주 국립 5.18 민주묘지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준연동제는 비록 불완전하지만 한 걸음 진척된 소중한 성취라며 과거 회귀가 아닌 준연동제 안에서 승리의 길을 찾겠다. 깨어 행동하는 국민들께서 멋지게 이기는 길을 제시해 줄 것으로 믿는다고 말했다. 앞서 민주당은 준연동형 유지와 병립형 회귀를 놓고 당내 의견이 대립하자 지난 2일 당 최고위원회의를 열고 이 대표에게 선거제와 관련한 전권을 위임한 바 있다. 이 대표는 고심 끝에 대선에서 약속한 대로 준연동형 비례제를 유지하기로 결단을 내렸다. 이 대표는 위성정당을 금지시키라는 국민적 요구에 따라 민주당은 위성정당 금지 입법에 노력했지만 여당의 반대로 실패했다. 거대 양당 한쪽이 위성정당을 만들면 패배를 각오하지 않는 한맞은편 역시 대응책을 찾을 수밖에 없다. 칼을 들고 덤비는데 맨주먹으로 상대할 수는 없다며 준연동제에 따른 위성정당 창당의 불가피성을 언급했다. 이 대표는 기자회견에서 국민께 약속드렸던 위성정당 금지 입법을 하지 못한 점을 사과드린다. 그리고 결국 위성정당에 준하는 준위성정당을 창당하게 된 점을 깊이 사과드린다면서 당 지도부와 함께 국민들을 향해 고개를 숙였지만 이는 여당의 반대와 현실적인 한계에 따른 불가항력으로 보인다. 여당인 국민의힘은 소수정당에 불리한 병립형 회귀를 주장하며 이미 준연동제에 대비해서 위성정당 명칭을 국민임의례로 정하고 창당 발기인 대회까지 마친 상태다. 기존에 제한된 위성정당 방지법들도 원천적으로 위성정당의 차단이나 방지가 불가능에 가깝다. 이러한 상황에서 준연동제라는 고육지책을 쓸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 대표는 민주당은 제3의 길을 추진했다. 국민의힘이 요구하는 병립형 비례를 채택하되 민주당의 오랜 당론인 권역별 비례의 이중등록을 허용하고 여기서 생길 수 있는 소수정당 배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소수정당을 위한 의석 30% 할당 또는 권역별 최소득표율 3%의 일석을 우선 배정하는 방안이었다. 그렇게 되면 세 권역에 3%씩 고루 득표하는 소수정당은 3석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소수정당 배제 문제는 상당히 완화할 수 있다고 봤다며 그러나 여당은 소수정당 보호 그리고 민주당이 요구한 이중등록을 끝까지 반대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위성정당 금지법을 거부한 여당은 이미 아시는 것처럼 위성정당을 창당하고 총선 승리를 탈취하려고 한다. 안타깝지만 여당의 위성정당을 막을 방법은 전혀 없다며 위성정당 창당의 불가피성을 거듭 강조했다.
다만 이 대표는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말을 인용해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적 현실감각으로 이상을 추구하되 현실을 외면하지 않겠다며 정권 심판과 역사의 전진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과 함께 위성정당 반칙에 대응하면서 연동제의 취지를 살리는 통합형 비례정당을 준비하겠다고 선언했다. 이어 민주개혁 선거대연합을 구축해 민주당의 승리, 국민의 승리를 이끌어내겠다면서 민주개혁 세력의 맏형으로서 더불어민주당이 주도적으로 그 책임을 이행하겠다고 강조했다. 이는 범민주개혁진보 세력을 규합할 통합형 비례정당 창당을 민주당이 주도해 위성정당 창당을 하면서도 준연동제 취지를 살리겠다는 복안으로 실리와 명분을 모두 살리기 위한 전략으로 풀이된다. 특히 용혜인 의원의 새진보연합 등과의 연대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인다. 새진보연합 용혜인 상임선거대책위원장도 이날 국회 브리핑을 통해 반윤개혁 최대 연합정당으로 승리하자는 그 길과 이 대표의 제안이 같은 방향이라 믿는다며 가장 먼저 민주진보 진영에 담대한 연합을 제안했던 당사자로서 환영의 뜻을 표한다고 화답했다. 이 대표는 같이 칼을 들 수는 없지만 방패라도 들어야 하는 이 불가피함을 조금이나마 이해하여 주시기를 바란다면서 대의를 따라 국민만을 믿고 가겠다. 죽기를 각오하고 반드시 승리하겠다. 민주개혁 세력의 총단결로 대한민국의 퇴행을 막고 총선 승리로 새로운 희망의 길을 열어가겠다고 힘주어 말했다.